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지금 저녁까지 계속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 떴습니다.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7월 21일 월요일입니다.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계속 중간중간 비 오느냐고 우산 쓰고 다니다가 오늘 오랜만에 비 안 오는 그런 날씨를 맞이하게 된 것 같아서 귀찮음은 없어졌다. 네, 일단 우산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귀찮은 점이 없어졌다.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네요. 일단 저번 주 금요일 날 그 업로드 됐었던 영상 기준으로 그 시청자분께서 이런 댓글 하나 남겨주셨어요. 영상이 끊긴 것 같아요. <laughs> 영상이 끊긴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대리운전 하다가 힘들어갖고 촬영을 안 하게 된 부분이었는데, 일단 그분에게 너무나도 죄송하다는 말씀 영상 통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오프닝 멘트는 굉장히 열심히 촬영을 진행하는데 엔딩 멘트, 그냥 마감하는 멘트는 촬영 안 하고, 내지는 뭐 이동해서 촬영 진행할게요 해놓고 나서 촬영을 안 하고, 그렇게 촬영을 좀 대리운전하면서 힘들다는 이유로, 귀찮다는 이유로 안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했네요. 아무튼 맨날 대기하고 있는 문래동 나와갖고 대기하고 있고요. 오늘 맑은 날씨로 월요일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7월에 이제 마지막 주이잖아요. 그래서 한 주 7월달 남은 한 달을 열심히 마무리하고자, 잘 마무리하고자 하는 모습들 보여주기 위해서 유튜브 촬영과 그리고 대리운전 열심히 하는 모습들 보여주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예, 그 배우 미래사랑 아파트 그 레종 거기 지하 2층으로 오세요.
지하 2층으로요. 제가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문래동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마포구 상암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월드컵 파크 11단지 상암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laughs> 주행거리가 짧아가지고 뭐 특별한 일 없이 안전하고 무사하게 잘 운전하게 됐네요. 저의 월요일의 첫 번째 콜이기도 했습니다. 거의 이 첫 번째 콜을 잡기까지 한 40분, 45분 대기하게 된 것 같아요. 문래동에서 원래 강남 쪽으로 가는 동선을 맨날 잡아서 나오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동선이 맞지 않는, 그리고 금액도 <laughs> 맞지 않는 그런 동선의 콜들만 떠가지고 계속 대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상암동 오는 쪽으로 결정을 해서 첫 콜을 오게 됐습니다. 상암동 월드컵 밖에 11단지가 그 TVN과 그 YTN 있는 DMC 홍보관 이쪽하고 좀 거리가 있기는 한데 그쪽으로 가야 다음 콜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좀 이동하고요. 또 다음 콜 잡히는 대로 촬영 진행할게요. 잘은 안 보이지만 왼쪽에 누리꾼 스퀘어, 그리고 오른쪽에 CJ 건물 해서 아까 얘기했었던 그 DMC 홍보관 있는 상암동에 나오게 됐습니다. 콜 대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콜 빈도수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더 대기해 보고요. 정 없으면 합정으로 이동해 볼 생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
네, 제가 한 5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상암 DMC 홍보관 있는 곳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강남구 청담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카 진행하도록 할게요. 청담 쪽 콜 주셨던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알고 보니까 청담 쪽이 아니고 선릉 쪽으로 요청을 주셨어요. 그래서 선릉역 쪽으로 모셔다 드렸고요. 착지가 좋지요. 처음에 문래동에서 시작할 때도 강남 쪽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돌고 돌아서 강남으로 오게 됐습니다. 여기서 좀 콜 대기해 볼 건데 오늘 월요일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콜들이 울리고 있지 않네요. 이 시간이면 지금 11시 한 30분쯤 지나고 있는데 이 시간이면 선릉역, 역삼역, 삼성역 어마무시하게 콜이 울려야 정상인데 지금 현재 <laughs> 콜을 울리는 게 전혀 없어요. 좀 대기해 봐야겠죠. 그래서 대기하면서 선릉역에서 삼성역 쪽으로 오히려 좀 걸어가 볼 생각인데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욕심은 프리미엄 콜 하나 또 타가지고 일주일에 5번 채워야 되는 프리미엄 기사에 숙제를 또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프리미엄 콜이 울리길 바라면서 삼성동 쪽으로 조금 걸어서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콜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걸어가면서 콜 보고요. 또 콜 잡히는 대로 촬영 진행할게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저 멀리 삼성역이 보이는 곳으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예, 예.
예, 제가 한 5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여기 건물에 3층으로 주셔야 돼요.
네. 지상 3층 말씀하시는 거죠?
네, 지상 3층에 주차장이에요. 네, 글로 오시면 됩니다.
아, 지하요? 지상이요?
아니, 지상이요, 상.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상 3층으로 가도록 할 텐데 그 비상 깜빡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삼성역 쪽으로 걷고 있다가요, 용인 기흥구 영덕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프리미엄 콜 한 콜 타고 싶어 갖고 올려서 잡았는데, 실은 용인 <laughs> 평상시 잘 안 가긴 하는데 프리미엄 콜이라서 그냥 수락했어요. 서울 내에 콜도 잘 없는데 일단 멀리 한번 갔다 와 보도록 하지요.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콜 주신 위치가 이쪽인데 지상 3층에 주차장이 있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용인시 기흥구에 있는 어반시티의 풍경채라는 아파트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차주님께서 굉장히 힙하시다고 해야 되나? 나이 또래는 저보다 비슷하거나 약간 형님 뻘 되어 보이셨는데 음악을 신세대 음악들 많이 듣고 계시더라고요. 막 걸그룹 노래도 많이 듣고, 저는 하나도 모르는 노래였는데 하여튼 신나는 노래들 들으면서 오게 돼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내리자마자 여기 동네 <laughs> 주변에 번화가 어딨냐고 좀 물어보니까 다른 대리기사님들도 다들 영통으로 가셨다고 그렇게 말씀 주시더라고요. 평일 영통 절대 콜 안 나옵니다. 수원에서 수원 가는 콜 뭐 받을 수 있을련지 모르겠지만 그거 이상은 받을 수가 없는 곳이라는 거 몇 번 가봐서 경험상 알고 있는 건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요, 그냥 생으로 택시 타고 수원시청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인계동이 제일 만만하죠. 여튼 이런저런 이유로 용인을 정말 안 들어오는 편인데 뭐 프리미엄 콜이기도 하고 단가도 있고 해서 들어오게 됐네요. 그렇게 따지면 택시비 빼면 뭐 일반 콜로 들어오는 가격이나 프리미엄으로 들어오는 가격이나 좀 비스무리하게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은 듭니다. 어쨌든 지금 빠르게 수원시청으로 인계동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타고 인계동 넘어왔습니다. 여전히 인계동은 화려하고 여러가지 음악 소리도 나고 신나고 식당도 많고 이런 곳이네요. 근데 울리는 콜이 없어요. 아, 콜 잡아야 될 텐데 큰일 났습니다. 일단 좀 걸으면서 대기해 보고요. 콜 잡히는 대로 또 다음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네.
네, 그 호텔스타 앞에 계신 거예요?
네네.
아, 그 저기 차가 지상에 있나요? 여보세요?
네, 저기 그 8번 출구 앞에 도로가 그 바로 앞에 있거든요. 8869요.
8번 출구 앞쪽이요?
네네네. 예전에 편의점 있던 자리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얼마나 걸리세요?
아, 한 2, 3분 안쪽으로 도착합니다.
네.
네. 선릉역 쪽에 있었는데요. 영등포구 선유로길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선유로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자, 2차전을 위해서 강남에서 강남 쪽 가는 콜 잡으면 좋은데 영 안 뜰 것 같아서 일단은 좀 빠져나왔어요. <laughs> 시간 타임대를 조금 늦춰보려고요. 결론은 강남 띵바디 2차전 하려면 강남에서 강남 쪽 도는 게 제일 좋은데, 뭐 조금 나왔다가 다시 강남 쪽으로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콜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오게 했습니다. 현재 시각 4시 20분 정도 지나가고 있고요. 근데 지금 콜 내비게이션 보니까 홍대 그리고 합정 쪽에서 콜이 나오는 거를 좀 빨간색으로 그래프로 좀 볼 수 있어 가지고 홍대 살짝 걸쳤다가 강남 쪽으로 갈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약콜도 있으니까요. 강남 쪽을 다시 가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버스 시간 보고 이동하는 곳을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쪽이 맞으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하네요. 한 콜이라도 더 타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일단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버스 빨리 오는 쪽으로 해서 이동 후에 또 콜 잡히는 대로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동역에서 논현동 고개 쪽으로 올라다 보면 엘리에나라는 호텔이 있습니다. 이 호텔에서 콜이 잘 나오는 편이라서 여기까지 넘어오게 됐는데요. 의외로 엘리에나 호텔에서는 콜을 못 받고요. 여기 어디였지? 팰리스 호텔 쪽에서 콜을 받았습니다. 강동구 강일동 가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 프리미엄 콜로 불러주셔서 콜 수락하고 지금 이동하려고 하는데, 이게 메시지로 어떤 차량인지 뭐 이렇게 메시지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통화는 하지 않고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일동 힐스테이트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보통 이제 메시지 보내시는 분들 중에서 한 제 경험상 확률적으로 한 8대 2 가까이가 되는데요. 8이 대부분 여성분이셨고요. 2가 대부분 남성분이셨는데, 그럴 정도로 약간 여성분들이 대부분 이제 대리기사들이 남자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통화하시는 걸 꺼려 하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메시지 보내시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촬영 때 얘기했었지만 이제 메시지 보내셔서 그럴 경우에 이제 저는 통화 안 드리고 그냥 콜 주신 위치까지 찾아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분도 그러셨어요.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여성분이셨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메시지로 차량 뭐 번호랑 뭐 위치랑 이런 거 알려주셔가지고 가게 됐었던, 그러한 케이스입니다. 강남 쪽에서 어쨌든 여기까지 오긴 됐는데 다시 강남 쪽으로 또 돌아가야죠. 현재 시간 6시 15분인데요. 버스가 있는지 한번 찍어보니까 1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허허 참. 차로 올 때는 한 20분 만에 넘어왔는데 버스로 가려니까 굉장히 길고 긴 노선을 타야 되는 곳인가 봅니다. 일단 그래서 이제 버스 정류장 찾아서 가고 있고요. 다시 강남 쪽으로 들어갈 건데, 강남에서 강남 이동하는 정발 삥발이 하나, 그렇게 타면은 딱 예약 시간 8시 50분이었던 걸로 기억했는데, 그리고 선릉역 바로 옆쪽이었습니다. 아마 출근하시는 출근차로 콜 주신 느낌이라서, 왜냐하면 목적지가 여의도니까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노쇼가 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분 모시러 이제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좋든 싫든 다시 강남 쪽으로 가야 되는 게 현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버스 타고 다시 강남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예약콜 주신 테헤란 아이파크 앞에 나와 있습니다. 8시 50분이 이제 예약콜인데요. 저는 지금 현재 8시 40분, 한 10분 남겨놓고 도착하고 있네요. 이번 콜 받게 되면요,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마지막 녹화, 엔딩 녹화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의도에서요. 하늘 참 맑습니다. 그리고 구름들도 이쁘게 나와 있네요. 현재 여의도 공원 지나서 이제 집에 가려고 버스 환승센터 쪽으로 걸어가고 있네요. 여의도 그 국민일보 쪽이죠. 그 건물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고요. 현재 시간 9시 반 정도 됐습니다. 더 이상은 콜이 없겠죠. 네. <laughs> 잔바리 조금 타보려고 이 예약콜을 일부러 잡았는데 생각보다 잔바리 콜도 없고, 그래서 조금 대기만 오래 하다가 결국에는 예약콜 잘 수행하고 이만 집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대리운전 하게 된 것 같네요. 이만 들어가서 쉬고요. 좀 자고 나서 오늘 저녁이죠. 대리운전하러 나올게요.